오늘이 이곳 네팔 땅에는 부처님 오신 날입니다. 양력으로는 오월 칠일입니다. 음력으로 사월 십오일 보름날입니다. 이곳 남방불교에서는 모두가 다 이날이 부처님 오신 날로 봉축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룸비니 동산에서 부처님이 탄생하셨습니다. 탄생하신 성지가 있는 네팔 히말라야 성산에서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하게 되어서 이 기쁜 마음 찬탄과 예배와 공양으로 부처님 전에 감사드립니다. 밤 열두 시 정각, 중국에서는 자시라고 얘기하고 불교에서는 삼경이라고 말을 합니다. 저는 자지 않고 조용한 마음으로 법화경 서품과 방편품을 독송하였습니다. 온 세계가 전염병으로 인하여 죽음과 공포와 두려움 속에 깊이 빠져 있습니다. 또한 모든 사람, 사람들은 가난과 병고 때문에 집안에서 어찌할 줄 모르고 방황하고 근심 걱정에 빠져 있습니다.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하여 부처님이시여 세상을 구원하고 모든 사람들을 구제하소서. 두 손 모아 합장하옵고 부처님 전에 기도 올리고 있습니다. 출가사문 비구 도림도 오늘 구십이 일째 방 안에서 나가지 못하고 매일매일 법화경 읽고 쓰고 참선하고 백팔 배 참회하면서 수행 정진으로 열어가고 있습니다. 세상에 어찌 이런 일이 있단 말인가? 인류 역사에 없는 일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순간에 전 세계적으로 불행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부처님은 오늘 사바에 오셨습니다. 진리의 몸으로 오셨습니다. 깨달음의 지혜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은혜로우신 부처님, 수많은 세계 사람들이 전염병에 돌아가시고 있는 현실을 바라보면서 법화경 육십육 페이지 칠 절을 읽어 보겠습니다. 같이 큰 소리로 함께 읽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모든 부처님께서는 세상을 청정하게 하고 모든 사람들을 구제하기 위하여 오직 일대사 인연을 가지고 이 세상에 출현하시느니라. 이 일대사 인연이라고 하는 것은 부처님의 아주 큰 일을 하시기 위해서, 그 큰 일이 무엇인가? 혼탁한 세상을 청정하게 만들어야 되겠다. 두 번째, 모든 사람 사람들이 욕심과 교만심과 어리석음으로 서로 싸우고 미워하고 저주하고 있는 이 시점에서 사람 사람 마음과 정신을 청정하게 해탈시켜야 되겠다. 그래서 세상도 구원하고 사람 사람들도 구제해야 되겠다. 이게 이게 청정한 해탈의 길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부처님은 이 사바세계에 오신 그 목적을 말씀하시고 그 뜻을 말씀하셨습니다.
사리불아, 어찌하여 모든 부처님께서 세상을 위하고 사람들을 위하여 오직 일대사 인연을 가지고 세상에 출현하신다고 하는가 하면은, 음? 일대사 인연이 참으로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 모두도 이 세상에 일대사 인연을 가지고 왔습니다. 먹고 놀기 위해서 온 게 아닙니다. 미워하고 저주하고 싸우기 위해서 온 것도 아닙니다. 시기하고 질투하고 착취하고 그래서 이 세상에 온 우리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는 정말로 고귀한 고귀한 진리의 생명을 가지고 고귀한 인간의 몸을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나셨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생명의 본원자리는 그 자리는 진리의 생명이요, 우리 생명의 본원자리 그 자리는 사랑과 자비에 충만한 자리입니다. 바로 부처님께서는 그대가, 우리 모두가 우주의 무한한 생명을 가지고 있고 우리 모두가 진리의 무한한 작용을 가지고 있고 우리 모두가 다 자비와 사랑으로 세상을 구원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이 세상에 태어났다 하는 부분을 부처님은 알려주시고 깨워주시고 알게 하시기 위해서 오늘 방편품에서 일대사 인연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일대사 인연의 첫째는 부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의 첫째는 모든 부처님께서는 중생들에게 부처님의 지혜를 열어주어 청정함을 얻게 하시려고 세상에 출현하신다. 응? 사람 사람들이 생명 생명들이 존재하는 천지 만물이 모두가 다 진리의 생명이요 모두가 다 우주의 생명이다. 한 생명도 함부로 미워하지 말고 저주하지 말고 죽이지 말라. 시대를 살고 있는 사람들이 먹거리로 너무 많은 생명을 죽이고 있습니다. 너무 많은 생명을 살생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러한 응보를 전 인류가 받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의 마음 속에는, 우리 모두의 생명 속에는 깨달음의 지혜가 있고 영원한 진리의 생명이 있다고 하는 것을 부처님은 깨워주시고 알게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부처님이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의 두 번째는 중생 중생이 사람 사람이 천지 만물이 모두가 다 부처님의 지혜를 나타내 보여주시려고 세상에 출현하셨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대 마음속에 부처님이 계시고 그대 생명 속에 깨달음의 진리의 법이 있다. 그 법을 능력을 개발해라. 그 법을 찾아내어라. 찾아내서 세상을 살아가는데 깨끗한 마음으로 좋은 선행하면서 서로 돕고 서로 상부상조하면서 밝은 인생 살아가라고 부처님은 분명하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부처님이 이 땅에 오신 세 번째 그 목적은 모든 중생으로 하여금 부처님의 지혜를 깨닫게 하시려고 세상에 출현하셨다. 깨달음에 가는 길은 참으로 가지가지고 많습니다. 부처님은 첫 번째 고집멸도 사성제를 말씀하시면서 팔정도를 수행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 부처님은 십이인연법을 설법하시면서 과거의 업이 오늘 현재의 업이 되고 이 업이 미래로 이어진다고 하는 연기법을 설법하시면서 과거에 청정한 행을 많이 한 사람은 금생에도 그렇게 건강하고 수명장수하고 부유하게 살면서 선행하고 보시적선을 많이 하면서 다음 세상에도 천상에 태어나든가 극락세계에 태어나는 그런 좋은 과보를 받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도 네팔 백성들이 당하고 있는 이 가난, 전염병보다도 더 무서운 가난, 아직까지 네팔 땅에는 전염병으로 돌아가신 분이 한 분도 안 계십니다. 청정한 지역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모두가 다, 모두가 다 수도 멈추고 살다 보니까 하루 벌어 하루 살고 있는 사람이 배고픔 때문에 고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카트만두 시에도 금일봉 보시했습니다. 오늘 부처님 오신 날은 포카라 시청에도 금일봉을 보시하겠습니다. 그리고 저 때문에 가정에 가지 못하고 살고 있는 이 호텔의 네 명의 총각들이 저와 함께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점심은 제가 한국 밥솥을 가지고 와가지고 쌀밥을 잘해서 한 번도 식당에 내려가서 같이 밥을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만은 오늘은 제가 밥을 하고 이곳 총각들이 반찬을 만들어 가지고 식당에 내려가서 부처님 오신 날을 봉축하면서 점심 식사를 같이 하기로 했습니다. 부처님이 이 땅에 오신 네 번째 그 목적은 모든 중생, 모든 생명, 모든 사람으로 하여금 부처님의 깊은 지혜에 들어가서 깨달음의 길로 들어가게 하시려고 세상에 출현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걸 한문으로 얘기할 때는 개, 중생, 중생들의 생명의 운명을 열어주고, 시, 모든 사람, 사람들의 진실한 참된 성품을 보여주고, 오, 누구나 다 깨달음을 성취할 수가 있다. 누구나 다 수행정진하면 성불할 수가 있고 깨달음을 성취할 수가 있다. 그래서 깨달을 노자 계시 오, 네 번째는 들입자. 우리 모두는 진리의 세계에 들어가고 성불의 세계에 들어가고 부처님의 경지에 들어갈 수가 있다 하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과거에도 현재에도 미래에도 모든 사람 사람들이 법화경을 읽고 쓰고 전하고 읽고 쓰고 전하면서 선행할 것 같으면은 이와 같은 모든 은혜와 가피를 누구나 다 이룰 수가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부처님은 사리불아, 이것이 모든 부처님께서 오직 모든 사람을 구제하고 모든 세상을 청정하게 하기 위해서 일대사 인연으로 이 세상에 출현하시는 것이라 하느니라. 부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과거의 부처님도 현재의 부처님도 미래의 모든 부처님도 사람 사람을 구제하려고 오셨습니다. 사람 사람들을 자비를 베풀고 사랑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 와서 네팔 테레비를 보니까 종교도 참 많습니다. 불교 방송도 두 군데나 있는데 정말로 정말로 참된 불교를 볼 수가 있고 모든 불자들의 진실한, 불자들의 성실한 생활을 볼 수가 있어서 참으로 좋았습니다. 저도 한국에 들어갈 것 같으면은 좀 더 열심히, 좀 더 열심히 기도하고 좀 더 열심히 전국적으로 법화경 차에 싣고 다니면서 저 강원도 정선시장부터 시작해서 작은 시장에 법화경 백 권씩이라도 무주상 보시하면서 이경을 읽을 것 같으면은 참으로 좋다고 하는 말씀 드리면서 강원도에서 경기도로, 경상남북도로, 전라남북도로, 충청남북도로, 저 제주도로, 저 신안군이 섬이 천네 개가 있답니다. 홍도와 흑산도와 비금도 초도는 전법을 했습니다마는 나머지 곳곳도 종교를 초월해서 지역 이기주의를 초월해서 그저 기쁜 마음으로 전법의 길을 가야 되겠다. 이 길만이, 법화경 읽고 쓰는 이 길만이 사람 사람들을 근심 걱정 괴로움에서 구제할 수가 있다. 법화경 읽고 쓰는 이 수행만이 모든 병과 가난과 불행으로부터 구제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저는 부처님으로부터 설법 들었기 때문에 그렇게 실천하겠습니다. 또한 모든 부처님은 세상을 청정하게 하기 위해서 세상 청정해야 됩니다. 지도자들 청정해야 됩니다. 정치하는 지도자들, 교육하는 지도자들, 종교의 지도자들, 사회의 모든 지도자들 청정해야 됩니다. 그 마음이 청정하고 그 행동이 청정해야 됩니다. 마음의 자비와 사랑을 가지고 모든 백성과 모든 직원과 항상 함께하면서 함께하면서 우리 지도자 우리 모두가 다 겸손하게 성실하게 만나는 사람 사람들을 존경하고 존중하고 찬탄하고 예배하고 말이라도 베풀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전 세계 삼십만이 넘는 사람들이 이렇게 허무하게 무너지고 죽어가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누구의 탓도 아닙니다. 다 우리 모두의, 우리 모두의 욕심, 가져도 가져도 갖고 싶은 그 욕심이 허공을 오염시키고 땅을 오염시키고 산천을 오염시키고 물을 오염시키면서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부처님의 자비한 마음으로 돌아갑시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해서 우리는 항상 좋은 생각, 좋은 행을 하면서 자비를 베풀고 사랑을 실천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우리 함께 노력하고 정진하십시다 하는 말씀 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